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단 한마디 냉장고 주세요 로 7분 만에 전 국민의 눈물을 쏟아지게 만든 그 실화를 파헤쳐봅니다. 가수 김용빈이 무대 위에서 눈물을 참으며 소년의 절실한 외침에 어떻게 응답했는지, 그리고 그 순간이 우리 마음속에 어떠한 파장을 일으켰는지 함께 살펴볼 건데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그 한마디가 스튜디오 전역을 뒤흔들었다. 타오르는 여름 한복판, 짜증 섞인 에어컨 바람마저 무의미했던 그 순간, 평소엔 장난기 넘치던 예능 현장은 얼어붙었다. 화면 속 초등학생의 작은 목소리가 떨려 나왔을 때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오빠 저요. 짜장 하나, 짬뽕 하나. 아니, 냉장고 하나요. 그 말끝에 맺힌 수줍음이 순식간에 가슴을 관통했다. 마치 무수한 감정의 전선이 한데 뒤얽히며 사람들의 심장을 조여오는 듯했다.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김용빈은 마이크를 움켜쥐듯 단호하게 외쳤다. 냉장고 주세요. 순간 스튜디오는 폭발했다. 객석 여기저기서 터져나오는 웃음과 금세 눈가를 적시는 눈물들이 뒤섞이며 뜨거운 파장이 퍼졌다. MC는 감탄스러운 목소리로 이건 레전드다 라고 중얼거렸고, 출연진은 고개를 떨구고 기립박수를 잇따라 보냈다. 그러나 이 장면이 단순한 웃음거리나 일회성 소재에 그치지 않았다는 사실은 이내 곧 밝혀졌다. 방송이 끝난 뒤 시청률은 역대 최고치인 8.3%를 기록했고 SNS 실시간 검색어 1위는 단연 냉장고 주세요였다. 채팅창에는 수천 건이 댓글이 쇄도했다. 이 아이에게 진짜 냉장고를 어서 제작진이 움직여야 한다. 팬카페에서 모금해봅시다. 라는 등불 같은 외침들이 쏟아졌고 며칠 만에 자발적인 후원금은 수천만 원을 돌파했다. 일부 시청자는 직접 냉장고를 배송하겠다고 나섰고 대기업에서도 지원 제의가 쇄도했다. 아이를 위해 마음을 모은 손길이 전 국민으로 퍼져나갔다. 이제 스토리는 화면 너머의 소년에게로 향했다. 부산 남구의 다가구 주택, 작은 선풍기 하나에 의지의 여름을 견뎌야 했던 5살 배기 5학년 이윤호 군 부모님은 하루 종일 식당 뒷방에서 바쁘게 일하느라 집을 비웠고, 어느 날 냉장고가 멈춘 뒤로는 시원한 물 한 모금조차 쉽게 마실 수 없었다. 그러나 그는 너무도 얌전하게 웃으며 말했다. 진짜 필요했어요. 근데 너무 진지하면 안 줄 것 같아서. 웃으며 말했죠. 그 단순 명료한 진실이야말로 우리 모두의 가슴 깊이 새겨진 메시지였다. 소년의 말은 단지 물질적 지원을 넘어 사람들에게 진심으로 귀 기울이는 법을 일깨웠다.
이후 각계각층의 후원이 이어졌다. LG전자와 삼성전자는 물론 지역 자치단체와 복지기관, 학교까지 손을 잡고 사랑의 냉장고 프로젝트를 확대했다. 냉장고뿐 아니라 생필품, 학용품, 문화체험 기회까지 보장되는 멘토링 프로그램이 마련되었고 음악 교육 후원, 심리 상담 지원 등이 이어졌다. 작은 목소리가 일으킨 커다란 변화는 순식간에 사회 전반에 퍼져나갔다. 그리고 다시 찾아온 무대. 김용빈은 별도의 언론 보도 없이 조용히 부산을 찾았다. 작은 문화 행사장 무대 위 여전히 순수한 웃음을 머금은 눈빛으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그 먼 길을 지킬 거예요 라는 가사는 이제 단순한 방송 멘트가 아니다. 그것은 아이들의 꿈을 지키겠다는 약속이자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희망의 노래가 되었다. 뒤에서 박수를 치던 그 작은 손, 소년의 얼굴은 마스크 너머로 환히 빛났다. 선풍기 바람 대신 냉장고에서 나오는 시원한 바람을 느끼며 미소 짓는 모습이었다. 이 모든 것은 단 한마디, 냉장고 주세요 라는 외침에서 시작되었다. 수많은 콘텐츠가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그 한마디는 기적처럼 반짝였다. 사람들의 뇌리에 새겨진 건 유머도, 쇼맨십도, 화려한 연출도 아니다. 그저 누군가의 작은 목소리에 진심으로 반응한 순간이었다. 당신은 여전히 그 장면을 기억하는가? 그 아이의 이름, 그곳의 풍경, 그리고 그 순간의 떨림까지 생생한가? 이제 질문은 달라져야 한다. 나는 누군가의 작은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는가? 내 주변의 윤호는 누구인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묻자. 오늘 나도 용기 내어 누군가에게 냉장고를 건넬 수 있는 사람이 될 것인가? 뜨거운 여름, 한 아이의 목소리에 응답한 국민의 가슴은 아직 식지 않았다. 그 물결은 이제 우리 모두의 일상이자 숨쉬는 희망으로 남아있다. 눈부신 기적은 늘 가까이에 있다. 당신의 작은 외침이 누군가의 삶을 어떻게 뒤바꿀지 상상해 본 적 있는가? 냉장고 주세요 라며 웃으며 말할 수 있는 그 용기, 오늘 당신의 삶에도 불어넣어 보자.